현대차가 한 번 충전에 524km를 달릴 수 있는 전기차 아이오닉6 롱레인지를 출시하면서 전기차 주행거리 500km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렸습니다.
그동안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국내 출시한 전기차 중 500km 넘게 달릴 수 있는 전기차는 테슬라 보급형인 모델 3과 모델 Y의 롱 레인지 버전과 고급 세단인 모델 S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주행거리 강점을 내세워 제품 가격을 큰 폭으로 올리면서 가장 저렴한 모델 3 롱 레인지 가격은 8,469만원까지 뛰었으며, 하지만 아이오닉6는 5,500만에서 6,500만원으로 책정되어 더 좋은 품질의 현대차를 주행거리 500km를 실현하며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우수한 아이오닉6가 전기차 대중화를 주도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사실 전기차 주행거리 문제는 자동차 제조사 입장에선 가장 큰 딜레마였으며, 전기차에 배터리를 많이 넣을수록 주행거리는 늘어나지만 그만큼 차량 무게와 차량 가격이 치솟기 때문이며, 현대차는 이런 문제를 최적의 디자인과 배터리의 에너지 효율을 높여 해결했습니다. 아이오닉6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디자인으로 양산차 최저 수준의 공기 저항 계수를 달성했고, 최적의 배터리 열관리로 주행 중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여 아이오닉6의 전비는 지금껏 양산 전기차 중 최고 수준인 킬로와트시 6.0km로 5.4에서 5.6km kWh인 테슬라를 뛰어넘었습니다. 전기차의 최대 약점이었던 주행거리 문제가 어느 정도 해소되면서 앞으로 전기차 경쟁은 충전 속도와 내구성, 안전성으로 옮겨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는 아이오닉5에 이어 아이오닉6에도 크로아티아 리막의 슈퍼카 네베라와 같은 800V 고전압으로 초급속 충전 기능을 넣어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도록 했으며, 여기에 전기차 충전 케이블 연결 즉시 자동으로 인증과 결제가 진행되는 PNC Plug and Charge 기능도 탑재해 충전 편의성도 높였으며, 벤츠의 대형 전기 세단 EX와 준중형 전기 SUV EQ가 10%에서 80%까지 충전 시 30분이 걸리는 것보다 빠르며, 포르쉐 타이칸은 급속 충전 5분이면 100km 주행 가능하다는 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포르쉐는 충전 속도를 높여주는 실리콘 음극재가 적용된 LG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를 탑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대차는 전기차 배터리를 10년 20만 킬로미터까지 보증해주고 있으며, 하지만 통상 전기차는 10만 킬로미터 이상 타면 배터리 성능이 10에서 20% 저하될 수 있으며, 또 현재 양산 전기차에 탑재되는 리튬이온 배터리는 열이나 충격에 약해 폭발 가능성이 크다는 문제도 분명 중요한 주의 사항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완성차 배터리 업계는 2030년 전후로 화재 위험이 낮고 수명이 긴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나서는 한편 차량 밑에 깔린 배터리팩을 최대한 보호하고 충돌을 흡수하는 설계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배터리 하부 커버가 긁히거나 파손되지 않도록 티타늄 소재로 만들고 있으며, 현대차는 충돌 때 충격을 최대한 흡수하는 설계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아이오닉6는 전방 충돌 에너지를 분산하는 다중 골격 구조와 함께 측면 충돌에 대응하기 위한 고강도 알루미늄 소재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이제 가성비뿐 아니라 성능도 우수한 아이오닉6의 현대차 질주 본능으로 전세계 전동화 차량에서 최강의 대열에서도 더 우수한 결과물이 보입니다. 테슬라를 넘는 한국 현대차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